나는데.
깊이 들어가면 안 될 텐데. 나와줘야 될 텐데.
모두 숨죽인 채 무언가를 찾는 모습. 흙을 조심스럽게 치워나가자 하얀색 무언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엄마 어떡해.
그리고 잠시 뒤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머나.
음, 알았어, 알았어.
잘 다치지도 않았네.
아이고, 하나 살았어. 이놈은 운, 운 좋게 살았다.
어제 두 마리가 구조됐지만 어미개는 줄을 끊고 또 땅속을 향해 울부짖었다고 합니다. 오늘 다시 시작된 구조 작업. 매몰돼 있던 강아지 두 마리가 추가로 구조됐습니다. 진흙을 뒤집어써 황토색이 돼버렸지만 백구였습니다.
어, 오케이, 제발. 어, 잘했어. 어미한테 줘, 어미한테 줘, 어미한테 줘.
목숨을 구한 강아지들이 어미개에게 다가가고 새끼 얼굴에 묻은 흙을 털어내자 지켜보던 엄마개는 안도한 듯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구조된 강아지는 모두 네 마리. 길게는 팔 일 동안 건물 잔해에 깔려있다가 기적적으로 구조된 건데 주민들은 어미개의 모성애 덕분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봤더니 강아지가 자꾸 슬프게 울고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했더니 진짜 땅 속에서 그 새끼 강아지가 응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끙끙끙끙 거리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땅을 파헤치고.
구조된 강아지들은 동물보호소로 옮겨졌으며 보호소 측은 치료와 함께 입양자를 찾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희입니다.